이학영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위원회 위원장님이 주최하는 경제단체 및 에너지업계 탄소중립 실천 결의대회를 진행하오니 참석자분들께서는 중앙 로비 행사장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행사의 진행을 맡은 에너지경제신문 이서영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른 시간 바쁘신 가운데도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도 반갑습니다. 이학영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위원회 위원장님이 주최하고 에너지포럼 이천이십일 사무국이 주관한 경제단체 및 에너지업계 탄소중립 실천 결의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행사는 에너지포럼 이천이십일 특별행사로 마련됐습니다. 오늘 결의대회는 경제단체들과 에너지업계가 탄소중립이 기후변화 대응과 지속가능한 국가 발전을 위해 필수적인 전략이라는 점을 함께 인식하고 탄소중립 실현을 위해 함께 노력할 것을 다짐하는 행사입니다. 행사는 참석자 소개, 비전 영상 시청, 개회사, 축사, 결의문 채택 및 결의식, 기념 촬영, 에너지경제연구원의 에너지 흐름과 전환 전시전 관람 순으로 진행됩니다. 행사 후엔 바로 에너지포럼 이천이십일 행사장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먼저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주최해 주신 이학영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기벤처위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박진규 차관님 참석하셨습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 권태신 상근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 우태희 상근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 서승원 상근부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한국무역협회 신승관 전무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한국생산성본부 안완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전력공사 이종환 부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 박상영 부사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한국가스공사 이승 부사장님 참석했습니다. 한국남동발전 전광성 전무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남부발전 김우곤 전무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동서발전 이승현 전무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서부발전 최용범 전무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중부발전 이모식 전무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한국편의점산업협회 염규석 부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한국제지연합회 권옥은 전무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한국석유유통협회 김종석 창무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끝으로 오늘 특별 행사를 주관해 주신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에너지경제신문사 송용희 발행인님을 소개합니다. 에너지경제연구원 조용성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더 많은 내빈 여러분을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탄소중립 실천의 의미를 담은 비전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새로운 문명 탄생의 근간엔 늘 에너지의 눈부신 성장이 있었습니다. 풍요로운 현대 문명 건설의 핵심 역할을 해온 화석에너지. 석유, 석탄, 가스 등 화석에너지 자원 보유와 생산 여부는 국가의 부와 국가 경쟁력을 좌지우지했고, 인류는 화석에너지 대량 소비 시대를 누려왔습니다.
그 결과 지구오염이 가속화됐고 국가 간 지역 간 환경 갈등이 심화되면서 인류의 삶의 질도 양극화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구의 평균 기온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어 화석에너지 사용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를 반영해 아이피씨씨, 즉 유엔 산하 기후변동에 관한 정부 인사 간 총회는 이천십팔 년 시월 인천 송도에서 열린 총회에서 이천백 년까지 지구의 평균 온도 상승폭을 일 점 오 도 이하로 억제하기 위한 지구온난화 일 점 오 도씨 특별보고서를 채택하였고, 이천삼십 년까지 이산화탄소의 순배출량을 지금의 절반 이하로 낮추고 이천오십 년까지 순배출량을 제로로 만들기에 만장일치로 결의했습니다. 이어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천오십 년 대한민국 탄소 넷 제로 선언을 했습니다.
이천오십 년 대한민국 탄소 중립 비전을 마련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최근 기후변화와 에너지 전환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미 대한민국은 탄소 제로 사회로의 과감한 전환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지속적인 경제 발전과 국가 경쟁력 확보, 그리고 환경 친화적인 사회를 우리의 후손들에게 물려주기 위해 사회적 약속 이행을 위한 실천적 행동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에 우리는 기후와 환경위기 극복을 위해 화석연료 의존도를 낮추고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한 환경에너지 기술을 적극 혁신해야 합니다. 또한 미세먼지 탄소 배출량 감축을 위해 에너지 전환에 적극 나서고 탄소 중립의 성공적 이행을 위해 그 가치와 비전을 널리 공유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탈탄소 사회의 주도적 실천자로서 선도적 역할을 다짐하며 이천오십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모두의 힘을 모아 그 위대한 발걸음을 시작합니다. 경제단체 및 에너지업계 탄소중립 실천 결의대회.
네, 영상 잘 보셨습니까? 탄소 중립의 필요성과 실천 결의의 필요성이 잘 드러난 영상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순서는 오늘 행사를 주최해 주신 이학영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네, 이학영입니다. 이렇게 아침 일찍 행사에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와주신 우리 에너지 경제단체 대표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오늘 에너지포럼 이공이일과 탄소중립실천 결의대회를 이렇게 만들어주신 에너지경제신문 송영희 발행인님과 에너지경제연구원 조용성 원장님, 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최근 우리는 멀게만 느껴졌던 기후위기를 직접 피부로 느꼈습니다. 세계 각지에서 일어난 집중호우, 유례없는 산불, 코로나십구 등 위기를 몸소 체험하면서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세계는 이러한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파리 기후협약을 통해 지구의 평균 온도 상승을 이 도 아래에서 억제하고 일 점 오 도를 넘지 않도록 함께 약속했습니다. 파리 기후협약 가입국들이 속속 탄소 중립을 선언하였고 문재인 정부도 이공오공 년 탄소 중립을 선언하였습니다. 이제는 선언에서 그치지 말고 실천할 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에너지 정책의 획기적인 전환이 필요합니다. 현재와 같은 고탄소 기반의 에너지 정책에서 적극적인 저탄소 친환경 에너지 정책으로 변환과 실천이 필요합니다. 탄소 중립 성공 열쇠는 기업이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 유수 기업들이 탄소 중립을 위한 알이백 캠페인에 참여하고 있으며 우리 기업들도 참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탄소 중립은 정치권에서 외치는 선언적 의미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기업 경영활동에 실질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도전이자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때 우리나라 에너지 공기업과 경제단체 여러분들께서 한자리에 모여 탄소 중립 실천을 결의하는 자리를 갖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에너지업계 여러분들과 경제단체 여러분들이 함께 탄소 중립을 위해 화석연료 의존도를 적극적으로 낮추고 환경에너지 기술을 적극 혁신하고 에너지 전환과 에너지 전환에 적극 나서기로 함께 결의하시는 것에 국회 산자위원장으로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 또한 탄소 중립을 위해 국회에서 최선을 다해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행사에 참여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과 행사를 준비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학영 의원님 감사합니다. 이어서 박진규 산업통상자원부 차관님으로부터 축사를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산업통상자원부 차관 박진규입니다. 오늘 경제 사단체, 한돈협회 등 주요 업종별 협회를 포함하여 주요 공기업과 공공기관 대표님들을 한자리에 모여서 탄소 중립 실천 결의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오늘 행사를 주최하느라 수고해 주신 존경하는 이학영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기업 벤처기업 위원, 위원회 위원장님과 송용희 에너지경제신문 발행인, 조용성 에너지경제연구원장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기업인 여러분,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탄소 중립은 더 이상 거스를 수 없는 뉴 노멀이 되었습니다. 미국, 이유 등 전 세계 주요국들은 물론 우리의 주요 수출 경쟁국인 중국, 일본까지 경쟁적으로 탄소 중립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유 등을 중심으로 탄소 국경 조정세 등 탄소 중립 시대의 새로운 무역 통상 규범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바이든 대통령은 취임 직후 파리 기후변화 협약에 재가입하고 국내 기후위기 대응 행정명령 등을 통해 기후변화 대응과 탄소 중립 실현을 최우선 정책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주 개최된 기후정상회의에서도 미국을 포함한 주요국 정상들은 이전보다 과감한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다시 발표하였습니다. 우리 대통령께서도 연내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추가 상향 계획을 포함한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한 국가적 의지를 표명한 바 있습니다. 한편 주요 글로벌 기업들은 재생에너지 투자 확대와 새로운 차세대 기술 개발 추진 등을 통해 탄소 중립 시대를 발빠르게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화석 에너지 기업인 비피, 쉘, 토탈사는 이공오공 탄소 중립 목표를 선언하고 재생에너지 등 신규 사업 투자 확대를 통한 비즈니스 전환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자산 운용사인 블랙락은 석탄 발전 기업에 대한 투자 철회를 선언하였으며 삼백여 개 글로벌 기업들은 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한 알이백 캠페인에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기업 경영 전략도 매출, 영업이익과 같은 단기 재무적 성과 중심에서 환경, 사회, 지배 구조 등 비재무적 성과를 보다 중시하는 이에스지 경영 전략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도 탄소 중립이란 거대한 도전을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탄소 중립을 통한 기술 혁신, 신산업 육성, 일자리 창출을 만드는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적극 바꾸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네, 귀빈 여러분, 우리 산업계도 이미 이러한 세계적 흐름에 맞춰 탄소 중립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에스케이의 여섯 개 계열사들은, 사들을 시작으로 아모레퍼시픽, 엘지 에너지솔루션 등 국내 주요 기업들이 글로벌 알이백 캠페인 참여를 선언한 바 있습니다. 올해 이월 철강 업종을 시작으로 석유화학, 시멘트, 자동차, 반도체 등 주요 업종별로 민간 주도의 탄소 중립 협의회를 구성하였습니다. 지난 사월 십육일에는 이를 총괄하는 민관합동 탄소 중립 산업전환 추진위원회를 출범하여 향후 산업계가 당면한 탄소 중립 도전 과제와 미래 전략을 다 함께 중점 논의해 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탄소 중립 실현의 핵심인 에너지 부문에서도 전력, 재생에너지, 정유 등 업종별 라운드 테이블을 구성하여 탄소 중립 대응을 논의해 나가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지에스, 한화, 포스코 등 국내 주요 에너지 기업들도 탄소 중립 대응과 새로운 성장 동력 창출을 도모하기 위한 에너지 얼라이언스를 출범시킨 바 있습니다. 네, 귀빈 여러분, 정부는 지난해 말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선언한 이후 현재 세부 대응 시나리오를 마련 중에 있으며 이를 토대로 금년 말까지 산업, 수송, 에너지 등 분야별로 탄소 중립 전략을 수립해 나갈 계획입니다. 시작이 반이란 말이 있습니다. 오늘 탄소 중립 실천 결의대회를 시작으로 우리 산업계와 정부가 한마음으로 적극 소통하고 협력하여 탄소 중립이라는 새로운 도전에 함께 대응해 나갑시다. 끝으로 오늘 행사를 위해 수고해 주신 이학영 위원장님과 에너지경제신문사, 에너지경제연구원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진규 차관님 감사합니다. 이제 경제단체와 에너지업계 리더님들이 서명한 탄소중립 실천 결의문 낭독과 실천을 결의하는 선언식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경제단체와 에너지업계 리더님들은 어, 모두 결의문을 들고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바닥이 미끄러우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의문과 카펫에 붙어있는 그 노란 스티커 번호를 맞춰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결의문 선언식은 사회자가 오 개 항의 각 호 결의 내용을 낭독할 텐데요. 각 호를 낭독할 때마다 끝부분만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기후변화와 환경위기 극복을 위해 화석연료 의존도를 적극적으로 낮춘다고 낭독하면 주먹을 쥐고 오른팔을 저, 번쩍 들면서 적극적으로 낮춘다고 힘차게 합창해 주시면 됩니다. 네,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기후변화와 환경위기 극복을 위해 화석연료 의존도를 적극적으로 낮춘다. 네, 좋습니다. 주먹을 쥐고 오른팔을 번쩍 들며 외쳐주시면 됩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경제단체 및 에너지업계 리더는 국가 탄소중립 실현을 위해 아래 오 개 항을 적극 실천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기후변화와 환경위기 극복을 위해 화석연료 의존도를 적극적으로 낮춘다. 하나, 우리는 탄소중립 달성을 위해 환경에너지 기술을 적극 혁신한다. 하나, 우리는 미세먼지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에너지 전환에 적극 나선다. 하나, 우리는 탄소 중립의 가치와 비전을 협력사와 널리 공유한다. 우리는 탈탄소 사회의 주도적인 실천자로서 국민 계몽의 선도적 역할을 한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경제단체 및 에너지업계 리더들이 탄소중립 실천을 결의하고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조국의 미래를 위해 탄소중립 달성을 실천하는 큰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바로 보도용 촬영 순서를 갖겠습니다. 네, 각 경제단체와 에너지업계 리더님들은 어, 그대로 자리에 서 계시 주시기 바랍니다. 보도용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보도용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네, 자리에 그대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두 손으로 아까처럼 결의문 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행사에 참석한 모든 분들이 참여해서 전체 촬영을 한 번 더 진행하겠습니다. 행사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도 나오셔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정한 간격을 맞춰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서명하신 결의문은 자리에 놓고 가시면 우편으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순서로 에너지경제연구원에서 마련한 에너지 흐름과 전환 전시전을 조용성 에너지경제연구원님과 함께 관람하시겠습니다. 관람 후에는 상생홀에서 에너지포럼 이천이십일 행사가 이어집니다. 상생홀은 자리하고 계신 곳 왼쪽 대각선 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에너지경제연구원에서 마련한 에너지 흐름 전환 전시전을 조용성 에너지경제연구원장님과 함께 관람하시겠습니다. 네. 오늘 결의하신, 어, 오늘 서명하신 결의문은 자리에 놓고 가시면 우편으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구두 잠시 벗어가지고. <clears throat>